존경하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요일 맞아 신경교회 신경교회 배드민턴 경기를 실황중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청팀입니다. 청팀. 자, 손동호 선생님 서브. 네, 좋아요. 자, 나른조. 자, 아, 네, 좋습니다. 드롭샷. 최창식 권사님 드롭샷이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일봉산에 돌을 닦고 오신 우리 김영길 권사님. 자, 다시 한번. 자, 좋습니다. 자, 스매싱. 아, 짧은 볼. 좋아요. 네. 자, 스매싱! 다시 한번 스매싱! 네트에 꽂는 손동 권사님의 스매싱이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자, 볼을 바꾸라고 하는 우리 손동 권사님, 과연 이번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의 서브. 자, 김영일 권사님, 아, 긴 연타성, 아, 성공했어요. 네, 삼 대 일입니다. 삼 대 일. 김영일 권사님의 성공을 거두면서 삼 대 일로 앞서가고 있는 홍팀입니다. 자, 다시 한번 김영일 권사님, 긴볼. 자, 좋아요. 아, 네, 주고받습니다. 네, 자, 아, 네, 드롭샷. 네, 아주 최창식 권사님의 드롭샷. 아주 깨끗이 맥혔습니다. 네, 아주 네트를 타고 들어갔죠. 네, 사 대 일입니다. 사 대 일. 자, 김영일 권사님 스매싱. 아, 예. 아, 긴볼. 좋습니다. 아, 예, 좋아요. 스매싱! 아, 손동호 권사님의 강력한 스매싱. 아, 볼이 아주 정강석화 같아요. 네, 바로 그냥 땅에 꽂혔습니다. 네, 아, 네, 사 대 이. 다시 한번. 자, 긴볼. 자, 나른조. 아, 드롭샷. 아, 드롭샷이 성공을 했네요. 네, 삼 대 삼입니다. 한 포인트 차이. 자, 청팀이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삼 대 사. 자, 손동호 선생님 스매싱. 아, 네트에 꽂히고 말았군요. 네, 아, 오 대 삼입니다. 오 대 삼. 자, 한 포인트를 달아나고 있는 홍팀입니다. 오 대 삼. 자, 자, 최창식 선생님 스매싱. 아, 네트에 또 꽂았네요. 네, 오 대 사. 아, 네트에 꽂기 연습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사 대 오입니다. 서브. 자, 최 권사님. 자, 손 권사님 다시 긴볼. 아, 아웃인가요? 아웃. 아, 네, 아웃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아, 파란색 아웃입니다. 육 대 삼입니다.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긴볼. 자, 스매싱. 아, 좋아요. 아, 긴볼. 다, 다시 한번 스매싱. 아, 좋아요. 스매싱. 아, 네. 육 대 오. 오 대 육입니다. 아, 손동원사님 많이 좋았습니다. 아, 스매싱이 아주 땅에 꽂힙니다. 보이지 않아요, 볼이. 네, 오 대 육입니다. 자, 아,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중받아요. 예, 자, 좋습니다. 자, 아, 드롭샷. 아, 예, 좋아요. 아, 김영길 권사님의 드롭샷이 맥혔죠. 아, 네트 플레이 아주, 아주 기가 막힌 네트 플레이였어요. 네. 자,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칠 대 오.
최고선들 긴볼. 네, 좋아요. 자, 다시 한번 긴볼. 자, 좋습니다. 자, 스매싱. 아, 예, 짧은 볼. 아, 드롭샷. 아, 좋어요. 자, 아, 드롭샷 좋아요. 다시 한번. 아, 드롭샷. 네. 아, 역공을 당하고 마는 홍팀이죠. 아, 나르는 조. 아, 역공을 했습니다. 드롭샷으로. 네, 아, 좋아요. 육 대 칠. 자, 다시 한번 드롭, 아, 뒷볼이군요. 네, 좋습니다. 주고받아요. 자, 스매싱. 아, 좋아요. 짧은 볼. 아, 또 드롭샷. 아, 우리 조권사님 대단한, 아, 무슨 플레이입니까 이게? 아, 네트 플레이죠. 네. 아, 대단합니다. 칠 대 칠입니다. 자, 좋아요. 다시 한번. 자, 어, 어, 계속해서 맥히고 있네요. 네, 팔 대 칠입니다. 어, 갑작스레 순식간에 넷볼을 어, 가고 있는 청팀입니다. 자, 흰볼. 어허, 인입니다. 어, 중간에 서로가 밀리다가 지금 놓쳐버렸죠, 볼을. 구 대 칠입니다. 자, 자, 긴볼. 자, 기회입니다. 스매싱! 아, 드롭샷. 아, 기가 막힌 드롭샷인데 네트를 벗어났어요. 네, 아, 아쉽습니다. 네, 십 대 칠입니다. 자, 선동권사님 서브입니다. 자, 김영권사님 드롭샷. 아, 성공했어요, 이번에. 아, 대단합니다. 네. 아, 바로 이거죠. 팔 대 십. 자, 스매싱. 아, 살짝 또 드롭샷을 한다는 것이, 아, 잘못됐죠. 네, 아, 네. 십일 대 팔입니다. 볼 컨트롤에 문제가 있었어요. 네. 자, 서브. 아, 좋아요. 아, 코스 좋았습니다. 아, 드롭샷 좋아요. 아, 대단합니다. 스매싱! 아, 성공했습니다. 네, 김영일 권사님의 스매싱이 성공을 거뒀습니다. 네, 구 대 십일입니다. 자, 자, 다시 스매싱. 아, 대, 대단합니다. 스매싱! 역스매싱을 가하는 나르는 조 십이 대 구입니다. 네, 성공을 거뒀죠. 네, 십이 대 구. 청팀의 포인트입니다. 손동권사님 서브. 아, 예, 기쁘, 아, 서브아웃입니다. 서브아웃. 아, 네. 약간 벗어났죠. 네. 아, 시도 좋았습니다. 십 대 십이. 자, 좋아요. 깃볼. 스매싱. 아, 좋아요. 아, 드롭샷. 아, 대단합니다. 자, 기회입니다. 스매싱. 아, 네트에 꽂고 말았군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워하는 우리 김영길 권사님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네. 십 대 십삼입니다. 아, 좋아요. 드롭샷. 아, 좋았어요. 자, 좋습니다. 깃볼. 다시 한번 좋아요. 드롭샷. 아, 네. 다시 한번. 네, 깃볼 좋아요. 자, 기회입니다. 스매싱. 아, 아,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아웃. 십일 대 십삼입니다. 어, 대단합니다. 자, 두 포인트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 홍팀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매싱!
네, 기가 막힌 스매싱입니다. 네, 김영일 권사님의 강력한 스매싱이 네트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십이 대 십삼입니다. 자, 홍팀의 서브. 자, 좋아요. 스매싱 아웃이고요. 아웃, 아웃. 네, 십삼 대 십삼입니다. 아, 나른조. 아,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조금 벗어났죠. 네. 자, 좋아요. 자, 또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스매싱. 다시 한번 스매싱. 인입니다. 인. 스매싱 인. 십사 대 십삼. 아, 순식간에 다섯 포인트로 아, 역추격을 해서 한 포인트 앞서가고 있습니다. 십사 대 십삼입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스매싱. 다시 한번. 아, 네, 좋아요. 스매싱. <laughs> 아, 우리 손동호 권사님, 아, 물찬 제비처럼 뛰어올라서 톡 쳤습니다. 네, 포인트 먹었습니다. 십사 대 십사입니다. 자, 나른조 다시 한번 김영길 권사님 스매싱. 좋아요. 자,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스매싱. 아, 좋아요. 올립니다. 다시 한번 올려요. 네, 좋아요. 자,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아, 좋아요. 아, 드롭샷. 자, 최권사님 드롭샷 좋아요. 아, 드롭샷 좋았습니다. 예, 자, 김볼. 자, 좋아요. 아, 드롭샷. 아, 김볼. 아, 자, 좋아요. 스매싱. 자, 기회입니다. 아, 네. 아, 조금 짧았군요. 이게 애매한 볼이었죠. 네트를 넘어갔으면 상대방이 당할 뻔했어요. 네, 십오 대 십사입니다. 아, 드롭샷. 아, 손동호 권사님 너무 아쉬워하는군요. 네, 살짝 살짝 대각선 튼다는 것이 그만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십육 대 십사입니다. 포인트입니다. 청팀, 청팀이 포인트를 잃었죠. 네, 홍팀 포인트. 자, 자, 다시 한번 긴볼. 자, 나른조 좋아요. 아, 드롭샷 좋아요. 자, 긴볼. 자, 좋습니다. 스매싱. 자, 잘 받았어요. 아, 잘 받았는데요. 아, 아, 저기 살짝 비, 비껴졌죠. 아, 이번에 아주 네트 플레이를 하려고 했는데 김영호 권사님 시도는 좋았으나 아, 볼이 비껴갔습니다. 십오 대 십육입니다. 자, 기회입니다. 아, 아웃이군요. 네, 십칠 대 십오. 두 포인트를 앞서가고 있는 홍팀입니다. 자, 홍팀의 서브 되도록 하겠습니다. 최창식 권사님 서브. 자, 좋아요. 자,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스매싱! 강력한 김영일 권사님의 스매싱이 아, 맥혔습니다. 십팔 대 십오. 아, 역시 산에서 열심히 운동을 연습하고 계시다니, 아, 아, 그, 저력이 나오는 습니다. 네, 아, 좋아요. 드롭샷. 아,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트에 꽂고 말았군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십육 대 십팔입니다.
자, 좋아요. 깃볼. 자, 아, 스매싱. 아, 좋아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스매싱. 아, 너무 길었죠. 아웃입니다. 살짝 라인을 벗어나는, 아, 너무 아쉬운, 아, 너무 스매싱 좋았는데요. 라인 밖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십칠 대 십팔. 아, 서포인입니다. 서포인. 아, 사람을 보다가 결국 볼을 놓쳤죠. 네, 서포인입니다. 십팔 대 십팔. 동대 동을 만들고 있는 양팀 선수. 자, 아, 말씀드린 순간 우리 최창식 권사님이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십구 대 십팔, 한 포인트 앞서가는 청팀입니다. 자, 스매싱 꽂혔습니다. 네, 역시 김영일 권사님, 역시 산에서 연습한 보람이 있어요. 네, 십구 대 십구입니다. 자, 깃볼. 자, 다시 한번 스매싱. 아, 대단한 강력한 스매싱. 아, 포인트로 연결됐죠? 네, 아, 매치 포인트입니다. 게임 포인트 이십 대 십구입니다. 자, 김폴. 자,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스매싱. 다시 기회. 다시 비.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스매싱. 자, 좋아요. 아, 강력한 스매싱이 결국은 이기고 말았습니다. 홍팀에서 승리를 거두고 말았습니다. 전국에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오늘의 생번창 신경교회 배드민턴 경기를 실황중계 드렸습니다. 오늘의 해설 캐스터 이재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